뭐 먹을 거야?
비싸긴 비싸다.
어.
にじゅうにばん線ご注意ください。到着の列車は
不審なものや行為にお気づきの場合は、乗務員または駅係員までお知らせください。また、客室の通話装置または非常停止ボタンでお知らせください。携帯電話はマナーモードに切り替える。
The smoking room in car number ten is for passengers in the green cars. Please refrain from smoking in the train, including areas at either end of the cars. The conductor's room is in car number eight. You are welcome to put your luggage on the overhead shelf. Please be careful when you lift your luggage, as it may fall.
에키벤 샀어요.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Be ready to get off before the train stops. Thank you.
지금 출발한 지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됐는데 히로시마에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오십 분 정도만 더 가면 우리의 목적지 고쿠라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That's terrible. Well, no.
김몽몽 씨가 타고 오신 신칸센 열차입니다.
좋군요. 네.
중간에 좀 멀미를 하셨는데 <laughs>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아요.
오, 안녕.
오리주댕이 안녕.
<laughs> 역에서 바로 보입니다. 컴포트. 저희가 삼 박 사 일 동안 이 기타큐슈에서 머물 숙소. 첫인상이 어떠세요?
아, 너무 좋아요.
어, 바뀌었어요.
너무래.
<laughs> 바뀌었어요?
털지 말고 넘어라.
네. <laughs> 체크인 먼저 해볼게요. 네, 저희는 구백일 호 배정받았고요. 어, 옷 꺼는데도 그래도 나름 깨알같이 있네. 네, 전형적인 그 일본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방 침대가 아주 꼭 껴안고 자야겠네요. 뷰가 그래도 나름 바다 뷰예요. 바다가 보이네. 여긴 구 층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늘 기타큐슈에 잘 도착했고, 아, 여기서 삼 박 하면서 네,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저녁에 고쿠라성 야경을 보려고 가고 있어요. 김호몽 씨, 어떤가요, 기타큐슈?
아, 너무 좋아요. 예, 일본 감성 다섯 손가락 정도 보는.
지금 노래도 약간 띵띵띵띵 노래가 너무 저쪽에, 저쪽 입구 아닌가요?
예, 예, 오사카.
근데 지금 들어갈 수는 없잖아, 그치?
그 앞에까지만 이 공원이 잘해서.
한 바퀴 돌아볼까요? <gasps> 여보, 오빠 지금 하늘 너무 예쁘게 나와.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 핑크빛이야. 지금 하늘이 엄청 핑크빛이야. 저쪽에 보이는 게 고쿠라성입니다. 여기요. 불이 살짝 들어왔네요. 어, 이게 너무 예쁘다.
땅땅땅땅땅. 아, 일본 감성이네요. 이 성이 공원도 잘 되는 야간에 왔는데, 와, 이거 보이시나요?
짜잔! 보이지?
와, 멋있네요. 야, 이거 이- 저녁에 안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게 공원이 있고 고쿠라 성이 같이 있는데,
소나무들도 엄청 오래돼 보여.
예, 음악도 막 차차차 나오고 돌도, 아, 이거 복원했다 그랬었는데 십칠 세기.
음.
예, 이게 야간에 와야 된대요.
그래, 야간에 와야 된다 했잖아, 내가.
어. 간지가 그렇게 간지가 나네요.
음.
와, 와, 야, 씨, 끝났네요.
음, 멋있다. 한번 살짝 걸쳐가지고. 그지?
예.
사진을 살짝 찍어봐, 사진.
예, 아무튼 또 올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 촬영해보고 못 올 수도 있어서 온 거예요.
응.
예, 아무튼 사진 촬영 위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모지코로 가고 있습니다. 모지코로 가서 또 찍어보겠습니다.
어, 이게 다.
아, 사진 촬영. 음, 아무튼 왔습니다. 모지코에.
모지, 모지코가 약간 레트로 감성이 있어가지고, 어, 후쿠오카 오시는 분들이 여기까지 당일치기로 놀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근데 좀 좋네요. 네.
응.
옛날 느낌 나고 역도, 네.
뭔가 진짜 옛날 느낌 난다, 여기.
나무로 만들어가지고.
어, 맞아.
자, 여기 종점인가 봐.
어, 끝이네.
끝이네, 여기가. 어. 왔습니다.
건물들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요. 하늘 보세요. 아,
구 오사카 상선.
이게 구 오사카?
어. 어.
구 오사카? 오사카 성산?
옛날에 배 다니던 거 있잖아.
어, 오사카에서?
거기 배 회사. 어. 한국에서, 한국이랑 오사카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시모노세키로 들어오잖아.
아, 아, 어허, 네.
어. 그 오사카 상선이라고.
상선 회사였대요. 그럼 지금 이제 어디로 가요?
지금 이제 저기 모지코항 레트로.
모지코항 레트로로 가보겠습니다.
네.
동네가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예요. 금방 가요, 생각보다.
맵이 좀 작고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되게 조용해요.
아기자기, 어, 조용하고
아기자기해. 뭐 건물이 되게 멋있고 좀, 좀 멋있네요. 네.
동네가 되게 조용하니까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좋네요. 네.
우리 그럼 바나나맨 보러 가요.
저, 저 바나나맨도 보고 지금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짜잔! 모지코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입니다. 어.
이렇게 보면 와, 당, 화면에 막 당길까 모르겠네. 막 그 정도로 멋있어요.
멋있지?
멋있고 사, 어, 그리고 또 사람이 없어.
어. <laughs>
그래서 좀 더 뭔가 또 좋은 느낌이다.
어, 관광하기가 좀 쾌적한, 쾌적한 환경에서 관광을 할 수 있다.
관광 쾌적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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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고프로를 이제 손으로 들고 찍기 시작했는데, 아, 이게 훨씬 편하네요. 이거보다. 예. 훨씬 편하고 또 휴대용이 좋아.
어, 어. 우리가 또 우리 미니멀로 다니는 걸 추구하는 사람.
작대기가 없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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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몸에 뭐 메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사실 뭐 루이비통을 줘도 잘 안 매.
<laughs>
집에 썩고 있어. 괜히 샀어. 예, 거기까지 말씀드리고, 예, 관상용이다.
어. 아, 따뜻하니 좋다.
예,
아, 벚꽃이 근데 아직 안 폈네.
좋고, 어이, 멋있네요.
이게 되게 멋있지?
예. 집이 올드스쿨이네. 아, 미술관인가 보다.
여기?
예, 중국 뭐라고 써있는데?
기타큐슈시 달인 우호 기념관. 어.
인천, 인천.
어. 그래, 여기 대련.
인천. 어, 대련.
여기, 어.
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련, 여기에 있던 거를 여기에, 아니, 가져온 게 아니고 복제품이래.
예. 가져왔다고? 아, 복제품이다.
어, 이게 대련에 있는 건물 복제품이래.
음, 네?
중국 요리.
음, 다리가 딱 닫히고 열리고가 있어가지고, 어.
아까 열렸었거든?
네.
언제 갔지?
뭐 그 시간이 있나봐요.
움직이는 거를 못 찍었어.
예. 시모노세키 타워가 보이고.
어, 진짜 멋있다.
예. 아니, 조용한 거 좋아하시면은 강추드려요. 예. 저희, 저희도, 저희 요번에는 그 설주여서 오사카에서 저 큐슈 쪽까지, 후쿠오카까지 가는 거라 지금 어떻게 왔죠, 저희가?
아, 후쿠오카까지.
오사카에서 교토 갔다가 교토에서 고베 놀러 갔다가 이제 오사카에서 신칸센 타고 한 방에 왔는데, 아, 진짜 강추드려요.
네. 네. 어.
신칸센도 한국, 한국 저 그거 외국인으로 하면은 가격도 저렴하니까 그거 타고, 예, 벤또도 하나 도시락도 좀 까드시고, 예.
음, 음, 저렴하게. 훨씬 저렴하게 갈 수 있죠. 어, 에키베.
에키벤 먹었는데 재밌더라고요.
어.
살다 보니까 이런 것도 하는구나. 예. 예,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큐슈, 기타큐슈까지 왔죠.
아, 여기 있었어. 아, 이거 아니네.
예.
예, 기타큐슈야.
그, 그, 어, 고쿠라.
여기는 고쿠라.
고쿠라까지 와서 고쿠라에서 이제 삼 박 사 일 있으면서 이제 모지코도 천천히 돌고, 예.
예. 랑, 예, 맞아요.
고쿠라 성하고 동네도 좀 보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왔기 때문에, 예, 물은 좀 부산 앞바다랑 다르게 깨끗해요.
음. 네. 이거 보이고.
예.
오, 어, 남해 바다 느낌이야.
저, 저 남해 바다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색깔이.
맞아.
여기로 가면 부산인 거예요.
어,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돌면은 시모노세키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아, 시모노세키래. 그 부산 가는 그, 예.
어,
예.
그 가까우니까 그 배들이 있었구나.
예, 가까우니까. 예, 맞아요. 아, 배우는 시간이었네요.
음, 음, 그럽시다.
티켓을 끊고 뭔가 해봅시다. 시모노세키 그거 뭐죠?
뭐?
무슨 뭐 수산시장 있다 그래서, 예.
어, 수산시장.
아무튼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기로 가봅시다.
예. 아무튼 저희는 항구로 해서 시모노세키로 가려고 지금 와봤습니다.
배 타고 시모노세키로 가겠습니다.
예. 예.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라토 항에 도착했습니다. 어, 멋있어요, 여기. 또 다른 분위기야. 여기로 가면 저기 수산시장이라고 써있거든요. 저쪽 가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서 먹어도 되고, 시, 우리 근데 시장에서 그냥 초밥을 사다가 조금만 해서 먹을까요?
예.
저기 여기가 복어가 유명하대요.
가봅시다. 뭐 좀 사서 사, 사서 여기서 먹네.
어, 여기서 먹어.
어, 어.
사다가 이런 데 앉아서 그냥 먹는 거야.
깔아서, 어.
저 시장이라고 써있죠? 저기예요. 아, 윤슬이 너무 예뻐.
가라토 시장입니다. 아, 근데 이게 모지코랑, 모지코랑 시모노세키랑 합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그렇게 오셔도, 예, 좋다.
사면 되는 것 같아.
네, 이제 사러 왔습니다.
근데 안에 뭐가 이거 다 채소야? 여기?
예. 뭐 안쪽도 있어요. 안쪽도 있는데 냉동이 되게 많더라.
대겐이야.
되게 그냥, 아, 초밥, 초밥.
아, 아니, 대겐이야. 어, 초밥.
어, 어.
어, 네.
그래도 사람이 많이 없네. 아니, 이 정도면 사람이 많이 와. 저 보고 내려야지.
어.
아, 여기 맞네.
음. 음.
모르겠지?
음, 줄. 줄 저 끝까지 섰어.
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 삼백 엔, 오백 엔이네. 저 선 새우
응.
참치 이런 거.
응.
오백 엔이네. 비싸다. 몇 개만 먹자.
응.
우니 후타츠, 이크라 후타츠, 에비 후타츠.
응. 응.
끝이야?
응.
계란 타마, 타마원 있다.
계란 타마. 응,
삼백 엔이네.
응?
얘는 삼백 엔인데? 쟤도 삼백 엔이야?
응.
싸다 그러면.
응.
어, 이조대.
자, 먹으러 왔습니다.
응.
이렇게 샀고요. 뭐 가격이 의외로 좀 저렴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렇게 다 했는데 이천 엔 나왔거든요?
예. 예.
이거 오백 엔?
예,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엔에 이거 삼백 엔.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바닷가에서 먹는데, 아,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게 걸베 스타일이라, 예. 거렁뱅이 같아가지고, 예. 제 스타일은 아닌데, 얼른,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해보는 거죠, 선생님이. 네. 어, 이렇게 조그맣게 놀이동산도 있어요. 오, 생각보다 빠른데? 어딜 가든 대관람차는 항상 다 있는 것 같아. 일본은 되게 좋아해. 우리 신난 김봉봉 어린이. <laughs> 김봉봉 어린이. 신이 나셨다.
아, 재밌었네요.
여기는 시모노세키이고요.
예.
모지코에서 시모노세키 오늘 일 일 투어, 자체 투어 했습니다.
예, 예, 예. 개인 투어.
음.
아무튼 근데 재밌네요.
음.
그냥 진짜 일본 그 여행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너무 좋아요 지금.
음. 음.
너무 좋고 시간 가는 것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하루하루 막 지겹다라고 느낀 적이 한 번도 없고 되게 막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예.
그래서 너무 아쉬워.
예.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저희는 또 다음 일정이 있기 때문에 네, 여기서 좋은 추억 만들어서 가보겠습니다.
예. 아마 아쉽지 않게 열심히 더 놀라고 노력하는데 체력이 안 돼서 좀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놀아볼게요.
아, <laughs> 네. 음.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뿌뿌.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